Watch me come apart for you. I don't believe in that. Trouble speaking whenever you're around. And tell me what you wanna do. I don't believe in that. Wooden pieces inside you pull my strings and watch me come apart for you. I don't believe in that. I don't believe in that.
네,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9월 28일 월요일이고요. 이제 한 20초 있으면은 자가격리에서 해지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카운트다운을 하고 해야 돼! 5, 4, 3, 2, 1, 땡! 12시입니다. 이미 다 준비를 마쳐가지고 지금 바로 튀어나가려고 해요. 안녕. 웬일이야. 야, 이 5m 거리를 앞에 두고 이제서야 만나네. 아, 일단 저 오늘 번호 만들고 나중에 가족 결합?
할 수 있어요.
네, 그거 하려고요.
그러면 요금제를 뭘로 해드리지? 33,000.
3기가 다음에 몇 기가예요?
그 다음에 4기가.
그 다음은요?
그 다음에 무제한. 네.
그러면 무제한으로 일단 할게요. 아니, 가만 앉아. 하나도 안 무서워. 요금 납부도 지금 해야 되는 건가?
혹시 지금 통장이나 이런 거 없으실까요?
통장 번호가.
일단 개통부터 하고 고객님께서 계좌번호 알아서 연락 주시면 됩니다.
한이 이제 미용 가자.
이게 일상이구나.
<laughs> 익숙해져야 해. <laughs> 온누리 약국 아직도 있고. 형제 정육점 처음 봐.
저거 간판도 다 뗐어. 그 벚꽃 간판.
쭈요커 welcome back. Welcome back. <laughs> 핸드폰 번호를 지금 받아가지고 헷갈리네.
한국에.
와, 짱이다.
너무 맛있겠다.
큰일 났다. 얘들아, 나 니네가 지갑을 다 올려놓고 가가지고 불안해가지고.
아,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래, 얼른, 얼른 너도 갔다 와.
본인 확인 성공했대. 그 다음 어떡해?
그 다음에 공유하고 강사발 됐어.
동의하고 이거 가져가서 찍어?
어. 저기서 얘기하면 보여주면 돼.
이거 저만 보여줘?
저 사람만 보여줘.
아, 진짜 별게 다 생겼네. 와, 야, 이거를 음식점이나 카페를 갈 때마다 항상 이거를 해야 되는 거야?
해야 돼.
아. 네. 야, 이 한복 입은 게 아직도 있어. 안녕. 아이고, 예뻐. 안녕.
타니 미용 예쁘게 하고 왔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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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타니 앉아. 타니 앉아. 타니 앉아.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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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비약은 있으시고?
타니야. 낸시랭이야 지금 거의.
그니까. 코코 샤넬.
이 미용 잘 됐어 얘?
응.
예뻐. 진짜?
진짜 귀엽다.
아, 얼굴이 더 환하게. 근데 뽀글이가 다 사라졌다, 그치?
이러고 다시 돌아올 때 막역한 거야.
혹시 강아지 데리고 있는데 구경해도 되나요?
네, 바닥에만 안
아, 네네네. 귀여워. 타니. 아이 귀여워. 안녕씩 하자. 오늘은 동네 친구들 만나면서 진짜 오랜만에 그냥 동네 이곳저곳 걸어다니고 있는데, 아, 제가 여기를 집을 2년 반 만에 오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속속들이 괜히 막 다 엄청 반갑고 막 바뀐 것도 엄청 많고 오늘까지는 이렇게 동네만 다녀도 <laughs> 재밌는 것 같아. 오이, 타니. 좀만 기다려. 얼른 집에 가자. 가서 얼른 맘마 줄게. 배고파야 해. 이렇게 하루에 한 끼도 안 먹고 돌아다니는데. 일로 나와봐. 옳지? 옳지, 다 발 빼? 옳지? 빨리 좀 걸어야지. 응? 아, 우리 산책하고 들어가자. 일단 내려가. 옳지? 옳지? 저는 지금 씻고 술을 먹으러 다시 바깥으로 출타를 했어요. <laughs> 아니 이게 2주 동안 갇혀있다가 나와서 그런지 오늘 하루 종일 집 밖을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계속 외출했거든요. 아까 친구들 만나고 와서 또 탄이 계속 산책시키고 그리고 집에 와서 조금 쉬다가 저녁 운동 혼자 걸으러 동네 산책 나갔다가 들어와서 씻고 딱 한숨 쉬는데 아, 뭔가 딱 소맥 시원하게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이럴 때 동네 친구 좋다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laughs> 바로 카톡해서 야 뭐해? 심심해 했을 때 나와 라고 할 수 있는 게 진짜 이 동네 친구 찐친의 완전 메리트.
나 요즘 농민분기 스타일 밀고 있는 거 알지?
너 지금 100% 자연산이라고 잘 어울려.
진짜 100% 자연산 몰골.
이거 사오신 거야?
나 배달시켰어. 목동수산? 똥 같은 거 안 떼도 돼? 아, 이렇게 집게발까지 있네. 짜증나게 오, 제대로.
짠!
미친.
짠, 짜잔, 짜잔.
우리의 2차. 이거 먹고 내일 얼마나 운동해야 되는 거지?
그런 식으로 약간 계산하지? 우리는 이런 거 먹으면 안 돼.
근데 이거 들깨 냄새가 너무 좋은데?
한국 너무 좋다.
어우, 너무 졸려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딱 30분만 알람을 맞춰놓고 자고 일어나려고요. 이때 일어나서 메일 왔나 확인하고 안 오면은 또 30분 맞춰놓고 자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잠깐 동안에 쪽잠이지만 good night. 타니? <laughs> 옳지. 일로와, 일로와. 물 먹고 왔어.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우리 쪼꼬미. 엄마야. 왜 후추 맛이 나지?
Hi, Yeonju.
Hi.
Hi, Mark. Hey, how are you?
Yeah, I'm good.
So this is our last internal review creatively before we show the team on Thursday. It looks grayed out. I think the green can be a little bit more vibrant.
지금 시간은 새벽 6시 5분이고요. 드디어 지금 막 미팅이 끝나가지고 또 연락이 오겠지만 저는 오늘은 더 이상 일을 할 생각이 없습니다. 아니 이게 생각해보니까 내일부터 이제 추석 연휴 시작해가지고 오히려 그 한국 친구들은 다들 long weekend 시작이라고 막 그렇게 그랬는데 저는 지금 오히려 더 빡세졌거든요, 일이 요새. 아무튼 일단 정리를 할 건데 문제는 그거 알죠? 되게 그러니까 몸은 피곤하고 힘든데 왠지 이 시간에 막상 침대에 누우면 잠이 안 올 것 같은 그런 느낌? 저는 이제 자러 가보도록 할게요. 바이. 바다 냄새. 완전. 와.
상추 찍으러 온 거 아니지?
<laughs> 근데 이것만 입어도 될 것 같긴 해.
돔,
도미?
응.
백김치에?
응.
김치를 딱 넣고,
초생강? 이렇게 먹으면 돼?
응. 여기 좀 회를 두툼하게 썰어주는 스타일이라 그런가.
맛있다.
김치에 싸먹으니까 맛있지?
응.
아니, 그 좀 더 해서, 아니, 좀
아니, 엄마 김치랑 먹어도 괜찮아.
수제비만 해.
잘라서, 그리고
우리 집은 참 먹는 거에 참견을 많이 해.
정대비도?
자기 방식대로 하지
어.
안 먹으면 안 돼.
않으면은 거의 이영자 언니가
<laughs> 아, 맞아, 맞아.
아니, 제대로 음식을 이렇게 해야 제맛이 나는 거야, 또.
그거 콩 목에
이거는 운에 맡길 수밖에 없어. 이거 예쁘다, 핑크 색깔.
그 왠지 그 하얀 걸 그거.
근데 나는 깨를 더 좋아해. 깨야!
아, 갈게요.
응, 깨야. 이게 어제부터 먹고 있는데 콩을 한 번도 못 먹었어.
송편 하나에 몇 칼로리인지 알아?
50? 떡 3개 먹으면은 밥 한 공기라 그러던데.
어,
추석은 원래 다 이런 거야. 나 콩 먹어보고 싶은데.
내가 골라줄게. 이거 한번 먹어봐.
예?
음.
확실해? 응!
어, 요거는 내가 딱 지금 들 때 보니까 깨야.
오! 깨야? 다 깨야?
<laughs>
송편 바싸.
모두들 행복한 추석 보냈나요?
이게 강력분이야?
박력.
방. <laughs> 이걸 여기 체에다가 이렇게 그냥 솔솔솔 해?
어.
이걸 왜 하는 거야?
지금 밀가루가 막 뭉쳐있잖아.
응.
이렇게 체에 내리면서 공기 넣어서 고화지라고.
고화지라고? 오, 귀여워!
뭉쳐진 그 왜 개들이 이렇게 모래 굴린.
어머, 귀여워! 이렇게 알알이 됐어. 구슬 아이스크림 같아. 이거 봐, 귀여워.
베이킹 처음 해보나?
세상 태어나서 처음 해봐. 눈꽃 빙수 같아.
계란에 거품을 일으켜서 부피를 만들어줄 거야.
한 방향. 다 한 방이야?
오! 근데 안 돼. 조금 더 하면 좋을 것 같아. 이 끝이 이렇게 휘어지고 이렇게 모양이 남지. 이 정도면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여기에다가 버터랑 유자청을 섞은 거거든.
얘네가 맛을 내는 애들이겠다.
그래서 이거 쓸 때 버터도 좀 그 고메 버터라고 하는 좀 그 발효 버터 같은 거 쓰면은 더 맛이 좋아.
요거트는 왜 넣어?
수분. 채친 밀가루를 넣고.
근데 양이 엄청 많다.
그래서 섞어주는 거야. 거품이 꺼지면 안 되니까 아주 살살살살 이렇게 가루를 섞어주는 거지. 약간 이렇게 들어서 위로 이렇게. 이렇게 넣고 이렇게
갈라서 뒤집고, 갈라서 뒤집고, 갈라서 뒤집고.
80%만 넣어주면 돼.
이거에 되게 많이 들어간다. 어머머머머!
너무 빡빡 긁어서 넣으면은 이 무거운 죽은 공기들이 위를 막아서 얘가 이렇게 부풀어 오르기가 힘들지. 좀 예열을 높게 해놓지. 25분 정도 구울 거야. 유자 냄새 좋아.
냄새 괜찮은디? 엄청 잘게?
새 발톱만하게. <laughs> 그거 몰라? 김수미가 막 참기름 얼마큼 달게 쥐 오줌
유자청에다가 물을 넣고
이거 너 처음 먹어보나?
언젠가 카페에서 한 번은 먹어보지 않았을까? 근데 내가 만들어서 먹는 빵은 세상 태어나서 처음이지.
파운드 케이크 위크엔드라는 파운드 케이크잖아. 사실 오늘 만들어서 바로 먹는 거보다는 주말 정도? 하루 이틀 있다가 이제 약간 숙성이라고 하거든. 사실 오늘 먹어도 맛있지만 사실 내일 먹으면 더 그 밀도도 좋아지고 촉촉하고.
김치찌개를 내일 또 끓이면 <laughs> 맛있어.
약간 그런 거. <laughs> 뭐든지 숙성이 중요하다. 레몬 액기스를 개어질 정도로만 좀만 섞어주세요.
우후! 전분 같아.
쥐 넣지 않아.
끝! 맞아. 근데 그렇게 하려면 양을 진짜 많이 해야겠다.
근데 그럼 내가 너무 단 게 싫어서 나는 이렇게 피스타치오 다진 것만 이렇게 초록색 올려도 예쁘더라.
달잖아.
그냥 겉표면만 마늘 많이, 고추도 많이. 고추장.
참기름.
이렇게 넘어갔는데도 회가 또 있어.
그러니까. 맛있지? 이거 먹고 졸라 걸어야지 또. 배부르다고. 악순환의 연속이야. 짠. 맛있겠지? 저 지금 친구가 동네 근처에 왔다고 해가지고 이거 케이크 구운 거 지금 바로 갖다 주려고 동네 놀이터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안녕 소민아. 이모 처음 보지?
응, 안녕하세요.
일로 와봐. 이게 뭔지 알아? 이게 뭔지 알아, 소민아? 우와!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짜잔! 우와, 맛있겠다. 이거 오늘 아침에 이모가 만들어 왔어.
대박.
이거 집에 가서 우유랑 맛있게 먹어. 아이 귀여워. 깜밤 깜밤.
진짜 오랜만이지?
응.
야, 그거 칼 위험해. 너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그럼 어떻게 잘라? 나 잘라줘.
이왕 사진놀이 하려면 이렇게 해야지.
되게 예쁘게 나온다.
괜찮지?
손가락도 안 들어가는구만.
그거 그거 손가락에다 끼고 먹는 게 아니야.
안 달아.
요렇게 먹는 거지. 요렇게 무식하게 여기다 손가락을 이걸 어떻게 끼우냐?
자기는 뭐 젊게 살면서도 갑자기 한복 입은 거 쫙 찢었는데 나시에 찢어진 청바지 입고 막 약간 젊게 이렇게 노래를 한 거야.
메시지를 이렇게 하고.
그래서 약간 그렇게 해서 지금 엄청 짤 돌더라. 술 한잔 먹고 싶어 아빠? 뭐 먹을 거 있나?
술 먹어.
이거 먹고 도토리묵 하자.
도토리묵. 어때?
이거 좋아.
빨리 치우래.
아, 이거 지금 분위기 이거 먹고 해야지 안 되지 이거는.
네.
딱딱했겠다, 그지?
그럼 삶아야 돼.